안녕하십니까, 신현호입니다. 이십일 일 일요일날 동아리 활동에 참석을 하지 못하게 되어 이렇게나마 발표를 하려 합니다. 이 점에 있어서 양해 부탁드리고 죄송한 마음을 드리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에프씨가 있습니다. 이 에프씨의 특징으로는 돈이 많고 흔히 말하는 부자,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아서 유산에 대해서 어떻게 상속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나이쯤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A와 비씨, 그리고 씨씨와 디씨가 있습니다. 이 A씨와 비씨의 공통점으로는 이란성 쌍둥이입니다. 이란성 쌍둥이인데 또 같은 공통점으로는 자식입니다. 에프씨에. 그러나 에프씨에게 있어서 A, 에이비씨에게 있어서 에프씨는 생물학적, 아, 아니, 생물학적이 아니고 이쪽은 주민등록상의 주민등록상의 아버지이고 여기 씨씨와 디씨에게는 생물학적 아버지가 됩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 A씨와 B씨, 씨씨와 디씨는 출산을 하였을 당시 병원 측의 실수로 A씨와 B씨, 씨씨와 디씨가 바뀌었다고, 바뀌었다고 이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추, 추정을 하고 실제로 씨씨와 디씨가 생물학적 아버지로서 혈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에프씨에게 에이비씨는 주민등록상으로서 연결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A씨가 에프씨를 살해하게 되는데요. 그럼으로써 에프씨는 죽게 되고 비씨는 유산을 상속받게 됩니다. 자, 여기서 A씨는 음, 존속살인의 혐의가 아닌 존속살인의 혐의를 받지 않고